자, 이어서 아프리카, 아프리카 두 번째 어, 시간을 한번 가져볼까요? 어, 아프리카가 좀 기니까 좀 시간이 좀 많이 걸리네요. 우리가 첫 번째 다뤘던 거는 뭐였어요? 케냐, 탄자니아를 비롯한 그 사파리였죠. 사파리가 그 주제 컨텐츠를 가지고 그래서 지상에서 이루어지는 사파리. 그러나 이 컨텐츠에 우리가 주의해야 될 점이 있다 그랬죠? 우리가 칠, 팔월에 가게 되면 어, 어디를 가야 된다? 네, 케냐의 마사이 마라, 나쿠루 이런 쪽으로 사파리를 다녀야 되지만 십일월, 일월, 이월에 가게 될 경우에는 어디를 가야 된다? 세렝게티하고 응고롱고로 지역에서 우리가 사파리를 즐겨야 된다. 그러니까 같은 사파리라도 어설프게 될 게 아니라 이렇게 철저하게 날씨까지 다 정확히 잘 따져봐야 된다. 그러면서 십일월, 일월, 이월에 가게 될 경우에 또 뭐가 좋다 그랬어요? 킬리만자로 산까지 트레킹을 제가 겸할 수 있는 이런 컨텐츠를 하나를 또 어, 건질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리고서는 우리가 이제 밑으로 내려와 가지고는 잠비아, 짐바브웨 가서 빅토리아 폭포, 그래서 세계 삼 대 폭포 중에 하나인 빅토리아 폭포 컨텐츠를 관람하는 방법이 있었죠. 그래서 짐바브웨 쪽과 잠비아 쪽을 또 똑같이 봐줘야 된다. 이 컨텐츠를 제대로 활용하려면. 그러면서 보츠와나에서는 거꾸로 이번에는 사파리는 사파리지만 보다 어, 컨텐츠 자체가 좀 달라졌죠. 수상 사파리, 수상 사파리 그 컨텐츠를 가지고 보츠와나도 그 초베 국립공원에서 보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그런 걸 보시게 되고 이제 밑으로 내려오게 되면은 남아공에서 남아공에서 말슨 낸달라 저기 낸달 만슨 아, 넬슨 만델라 <laughs> 넬슨 만델라 대통령과 더불어서 게리 플레이어라는 남아공의 전설적인 골퍼 뭐 이런 식으로 해서 거기에 컨텐츠가 이렇게 돼서 저는 여기를 갔을 때 골프를 좋 골프를 좀 치시는 분들한테는 그 남아공에 가서 골프도 한번 쳐보게 하는 이런 체험도. 언제 누가 언제 누가 대한민국 사람이 아프리카 남아공에 가서 골프까지 치고 들어오겠습니까? 상당히 어렵겠죠. 골프를 웬만큼 좋아해서 웬만한 많이 매니아가 아니면 힘들겠죠. 그러나 그런 것이 있다면 적절하게 이런 아, 컨텐츠가 이 남아공에서는 어떤 컨텐츠들이 있는지를 안다라면 그걸 갖다 그 자리에서 즉석에서 그 즉석에서 한 거예요. 그래서 어, 쓸, 쓸데없다기보다는 좀 가치가 떨어지는 건 빨리 포기하고 그냥 한 네 시간, 네, 다섯 시간 동안 오전 동안에 아, 골프를 쳤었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분들, 고객분들은, 사람들은 엄청나게 만족을 드렸던 것이 기억이 나네요. 그러면서 이제 우리는 이제 남미비아, 남미비아는 어떤 사막이라는 사막 사파리라는 컨텐츠를 한번 우리가 상기시켜 드리면서 남아공에서 케이프타운이라는 이런 걸 가지고 지금 저번 시간에 했었죠. 요번 시간에 이제 우리가 이제 이집트, 응? 이집트 그 나일강 문명, 그 나일강 문명 이집트도 모로코를 한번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예, 나일강 문명. 여러분들 삼 대 문명 알죠? 삼 대 문명. 아, 삼 대 문명, 사 대 문명이라 그러죠. 세계 사 대 문명. 이집트의 나일강 문명, 황하, 저기 중국의 황하 문명, 인도의 인더스 갠지강 문명이고, 다음에 메소포타미아 문명의 어? 티트리스 강이죠. 어? 지금 현재 이란, 시리아 이런 쪽에 있는 겁니다. 그래서 저도 거긴 못 가봤어요. 꼭 한번 가보는데 요르단까지는 제가 도전을 해봤는데 요르단까지는 도전해봤는데 아 저기 뭐죠? 요르단까지는 도전해봤는데 그 아랍에미레이트, 두바이 뭐 이런 데는 가봤지만은 이란하고 이라크, 시리아 이쪽으로 뭐 그쪽이 그 메소포타미아 문명이 발생지거든요. 아, 정말 꼭 보고 싶은 곳이지만 갈 수 없는 여건 때문에 못 간다고 했다. 여튼 이집트에서는 우리 나일강 문명인 거죠. 이 나일강 문명을 그래서 가장 대표적으로 이집트 관광을 하시려면 우리가 알아야 될 도시는 알렉산드리아, 그 다음에 룩소르, 아스완, 그리고 무엇보다도 빠뜨릴 수 없는 카이로죠. 이렇게 우리가 이걸 갖다 보는 것이 이제 아, 이집트 어, 컨텐츠다라고 보시면 되죠. 여긴 역시나 여러분들이 알다시피 여기 알다시피 이 피라미드, 스핑크스죠. 피라미드와 스핑크스가 우리가 여기를 보러 간다라고 보시면 되죠. 어, 여기 주석 다른 걸 좀 지워야겠어요. 자, 근데 여기 투어를 탈 때 그 제가 조심스러웠던 건 뭐였냐면은 와 정말 힘들더라고요. 뭐가 힘들었냐? 투어 컨텐츠 자체가 이 역시 나일강 문명 하게 되면은 이집트 하게 되면 이 스핑크 저기 피라미드와 스핑크스인데 여기서 이걸 타고 내려가게 되는데 너무 너무 힘들어요. 약간 꾸부정한 상태에서 내려갔다 올라오는데 이 길이가 짧지도 않고 그래가지고 한 두 번 정도는 전 내려갔다 왔고 그 다음부터는 다녀오십시오 다녀오시는데 여러분들 그걸 미리 알고 인솔자로서 혹시 여기를 모시게 된다면 그런 것도 좀 주의하셔야 돼요. 요런 것이 되게 불편했다라고 보시게 될 것 같고요. 하여튼 스핑크스 보게 되고 그런 컨텐츠가 있고 또 하나의 컨텐츠는 이 이집트 하게 되면 카이로 하게 되면 여기를 꼭 가는 지역 중에 하나입니다. 저도 가끔씩은 가는데 어, 고객의 대상에 따라서 어, 만약에 저기 교인분들이 아니시면 잘 안 가고요. 교인분들이 몇 분 이렇게 있고 크게 어, 교회에 그 거부감이 없으시면 꼭 먼저 보시면 돼요. 모세, 아, 모세랜다. 아기 예수 피난교회입니다. 아기 예수 피난교회다. 그 아기 예수 왜 아시죠? 어린아이를 다 죽여버린 그때 당시에 피난 갔었던 이 이집트 카이로의 아기 예수 피난교회. 그렇기 때문에 교인분들은 여기를 꼭 가드려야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런 컨텐츠를 여기를 가지고 있다. 그래서 이 기독교라든가 그 이쪽에 그 성지순례라는 데다면 이 카이로의 어, 아기 예수 피난교회를 꼭 들리어야 된다라는 사실이죠. 그래서 그런 거가 있다. 그래서 여기 그 시나이 반도, 이 시나이 반도 쪽으로 넘어가는 거죠. 이 여기서 그 성지순례 코스는 그렇게 넘어가게 돼요. 그래서 이태리 관광을 마치고 이태리 관광, 이태리 쪽에 성지순례를 마치고 이 카이로에 거기 와서 마치고 시나이 반도로 해서 이쪽으로 이 모세의 길이에요. 이쪽으로 가는 게 이제 모세의 길이거든요. 모세 아시죠? 응? 모세가 아, 찾아가는 어디를?
예루살렘을 찾아가는 그 모세의 길을 또 따라가는 이런 투어들이 진행이 되고 있는데 어떤 그거의 한 부분을 차지하고 있다. 그 다음으로서는 이제 그 우리가 얘기하는 것 중에 하나가 뭐냐고 뭐가 있냐면은 알렉산드리아죠. 알렉산드리아. 이 알렉산드리아가 도서관이라든가 알렉산드리아 도서관, 그 다음에 알렉산드리아의 그 파로스 등대, 예? 파로스 등대죠. 정말 고대 불가사의 중에 하나다. 그래서 이 등대가 이게 정말 제대로 저기 있다면 상당히 좋겠지만은 지금 그렇지 못하고는 있는데요. 다 없어졌죠? 없어지고서 정말 잔해만 살짝 남아 있는데 등대의 어원이 되었던 곳입니다. 등대의 어원이란 그 lighthouse, 등대의 어원을 갖다가 만들어낸 이 파로스 등대. 그때 당시 그 이집트의 그 가장 부강했던 그런 걸 우리가 또 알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 알렉산드리아에서 우리가 또 빠뜨리지 않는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어, 잠깐 하나 볼까요? 음, 한번 가봅시다. 요거 알렉산드리아 도서관입니다. 알렉산드리아 약 지금으로 따지게 되면 십삼만 권의 그 문헌이 존재했을 정도로 대단히 컸었다. 그래서 그때 당시에 그 소위 얘기해서 클레오파트라, 응? 클레오파트라든가 케샤르 아시죠? 클레오파트라, 케샤르, 안토니우스, 그 다음에 옥타비아누스를 거치면서 정말 그때 당시에 가장 전, 전 세계 그 지식의 보고가 여기 알렉산드리아 도서관에 있었다는 거죠. 근데 지금 다 부서지고 없어진 게 요게 이제 마지막에 그 이슬람 제국의 침공으로 완전히 소, 소실이 된 것이 정말 안타깝다. 그래서 조금 전에 이 알렉산드리아는 그 조금 전에 보여드렸던 파로스 등대라든가, 음? 파로스 등대라든가 이 파로스 등대가 조금 보여드렸던 그 알렉산드리아 도서관 같은 거가 정말 살아있다라면 또 알렉산드리아 정말 볼만한, 왜 클레오파트라가 여기서 주로 어 이태리 아니 이 로마 제국의 그 황제들하고 권력자들하고 사랑과 권력 투쟁을 이루어졌던 것이 알렉산드리아거든요. 그 지역을 볼 수 있지만 지금으로서는 가시게 되면 특별한 건 없습니다. 그냥 다 잔해만 보고 오는 이런 거예요. 그래서 가끔씩 제가 일정이 조금 짧으면 저는 알렉산드리아를 프로그램을 빼버려요. 컨텐츠를 빼버립니다. 빼버리고 나머지 이쪽 쪽으로만 카이로로 해가지고 어디로 넘어간다? 넘어가는 지역으로 이제 넘 하게 되는 거죠. 어디로 넘어가요? 룩소로 가게 되죠. 이집트의 가장 최대 큰 신전, 룩소 신전입니다. 음? 거대상이죠. 이게 사람 크기고 신전의 크기라면 딱 보면 알 수 있겠죠. 얼마나 신전이 큰지. 요런 걸 이제 보러 갈 수 있게 이제 룩소 신전 엄청 큰 거, 그걸 보시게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어, 여러분들이 이제 알으셔야 되는 것 중에 하나가 이제 그 아부심벨, 아부심벨 수에즈 운하, 이거를 우리가 이제 보게 되는데 여기 아부심벨 궁전입니다. 아부심벨 궁전을 제가 왜 말씀을 드리게 되냐면은 이 아부심벨 궁전이 여기 아스완에다 댐을 만들어요. 아스완에다 댐을 만드는 바람에 어떻게 되면 아까 얘기했던 그 아부심벨 궁전이 아부심벨 궁전을 갖다가 어떻게 한다?
수몰되게 되어 있어요. 물에 잠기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이집트에서는 그래도 상관없다. 왜? 이 나일강이 하도 범람하다 보니까 나일강의 범람으로 인해서 농수, 농경, 농업이 너무나 피해를 많이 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댐을 만든 거야. 다목적 댐으로. 그렇지만 아부심벨은 잠깁니다. 그렇다고 이집트의 능력이 이집트의 능력이 그 옛날이나 이집트가 나일강 문명 시대 때나 문명이지 지금은 그게 아니다 보니까 그래가지고 어떻게 한다? 그냥 진행을 해서 아부심벨 궁전을 물속에 가라앉히게 하는 와중에 유네스코가 이때 나타나죠. 유네스코. 그동안에 유네스코는 어떤 교육의 목적이 상당히 컸던, 교육이라는 것이 키워드였거든요. 이때 아스완의 그 아부심벨 궁전이 수몰하게 되면서 유네스코가 나타나면서 유네스코가 전 세계의 많은 학자들하고 해서 반대 운동을 일으켜가지고 거꾸로 유네스코가 경제적인 지원, 모든 지원을 아끼지 않고 그 아부심벨 궁전을 갖다가 이 아부심벨 궁전을 갖다 조각조각 내가지고 통째로 이 큰 조각조각 낸 통째로 이 여기 사람이에요. 그럼 얼마나 큰 신전인지 아시겠죠? 이 통째로 아부심벨 궁전을 갖다가 인, 어, 옮겼다. 언덕으로 옮겨놓은 거죠. 그럴 정도 그때 당시에 이제 유네스코의 영향력이 되게 컸다. 이때 그 이집트 대통령은 배째라였어요. 옮기려면 니네가 옮겨. 난 몰라. 물에 잠겨도 우린 다목적 댐을 지어야 돼. 역시 어, 배짱 필 땐 배짱 펴야 된다라고 알 수 있겠습니다. 이런 투어를 마칠 수 있는 곳이 여기 이집트고요. 그 다음에 이집트에서는 그래서 낭만을 갖다 추구한다면 이 나일강 크루즈가 있거든요. 방금 보여드렸던 여기 룩소에서 보통 룩소에서 많이 시작해서 그 타고서는 카이로까지 나오는 거죠. 정말 이뻐요. 주변에 이제 그 그죠? 어, 사막과 더불어서 어우러지는 또 다른 색다른 맛. 소위에서 저는 이 크루즈 하게 되면 가장 이쁜 데가 어디냐면 그리스와 터키 쪽에 다니는 아, 여러분들이 가장 많이 아는 크레타 섬이라든가 미코노스라든가 아, 산토리니 이쪽으로 맘마미아의 배경이 됐던 그런 지역을 다니는 거 정말 이쁘고 아름답거든요. 에게 쪽에 에게 크루즈라서. 그렇지만 그거와는 전혀 다른 맛이지만 여기 이집트 나일강 크루즈 또한 또 빠뜨릴 수 없는 컨텐츠 중에 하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이집트 관광을 이렇게 마치게 되면 이집트 관광을 그 다음에서 우리가 모로코로 넘어가면 돼요. 모로코로. 이 모로코는 지형상 어떻게 되냐? 스페인하고, 음, 스페인하고 여기가 스페인입니다. 여기가 스페인하고 이거 배로 단 살짝 넘어요. 배로 한 시간 정도, 한 시간 좀 더 걸리는 것 같네요. 여기를 넘으면 여기가 바로 모로코 지역입니다. 이 모로코에서 어, 관광을 하게 되는데 모로코는 사실 여기 온 거는 딴 게 아니라 이 카사블랑카. 카사블랑카로 인해서 많이 한국에서 알려지게 됐었고요. 그 다음으로서는 이 페스라는 지역과 이 토트란 지역으로 넘어와서 그 소위 얘기해서 이슬람 어떤 유적들이라든가 거길 넘어오게 되면은 사하라 사막이 바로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 사하라 사막을 같이 볼 수 있는 컨텐츠를 가지고 있는 곳이다. 정말 또 색다른 맛을 주게 되는데 생각보다도 모로코 지역은 그 약간의 그 지저분하다 그러나요? 그래서 그 여성분들은 그 약간 살짝은 좀 만족도는 살짝 떨어져요. 다만 스페인 갔을 때, 그래서 스페인 갔을 때 짧게, 아주 짧게 일 박 이 일 코스로 다녀오는 곳 중에 하나가 이쪽 지역이다. 모로코 쪽이다. 그러나 여러분들 같은 경우에는 좀 그 혹시나 된다면 사하라 사막에 가서 체험을 보는 것도 좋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 카사블랑카라든가 라바트 가서 그 이슬람 그 유적들을 보시면서 여기에 페스란 지역을 가게 되면 이게 완전 염색이죠. 응? 전 세계에서 가장 큰, 아예 여기는 염색 공장이 아니라 염색 마을이에요. 온통 마을 자체가 그냥 완전 염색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염색을 하느냐고. 아, 정말 아, 정말 희한한 그 굉장한 장면을 연출해 놓은 곳 중에 하나죠. 그리고서는 이런 그 이슬람 문화를 떠나서 사하라 사막의 투어를, 그 사막 체험을 또 여기서도 할 수 있다. 나미비아하고선 또 다른 체험입니다. 나미비아하고는 또 다른 체험을 했지만 이 사하라 사막이 많이 한국 사람들한테 많이 알려졌던 거는 그 옛날에 그 브룩 쉴즈라고 하는 유명한 아주 엄청난 유배우, 유명한 여배우가 찍었던 그 사하라 사막으로 인해서 더더욱 많이 알려진 이곳이다. 그래서 이렇게 아프리카 투어는 방금 말씀드린 이렇게 세 군데를 갖다가 하나의 지점으로 하게 되고, 하나는 스페인을 통해서 들어갔다 오는 경우가 있고, 이집트는 그 나라 하나를 갖다, 이 모로코 쪽은 진짜 그 스페인을 갔다가 스페인을 간 김에 가시는 분들이 되게 많아요. 그래서 여유 있게 한 이 박 삼 일, 삼 박, 삼 박 사 일, 길게 갔다 오신 분은 한 삼 박 사 일, 보통은 일 박 이 일로 많이 갔다 오시게 된다. 그 다음에 이제 이집트. 이집트는 아예 투어 자체를 어, 요거 하나만 구 일에서 십 일 정도 프로그램을 만들어낼 수도 있거든요. 이 프로그램을 갖다가 다 그럼 알렉산드리아까지 다 집어넣어 가지고 프로그램을 이집트 나일강 크루즈도 집어넣고 하는 프로그램이고, 그 다음에 사파리 프로그램으로 아까 케냐, 탄자니아, 잠비아, 짐바브웨, 보츠와나, 남아공까지 엮여지는 한 십오 일짜리 프로그램을 갖다가 컨텐츠를 이용한 프로그램들을 만들어낼 수 있는 곳이다. 그럼 아프리카 방문하기 가장 좋은 시기는 언제냐? 사파리 시즌인 가야 되겠죠? 그래서 사실 이거는 사파리 시즌이라고 말을 표현하는 게 아니라 이건 아무 때나 가도 된다. 다만 그 지역에 잘 골라가야 되는 거죠. 그다음에 킬리만자로산을 보게 될 거냐? 그럼 겨울에 가셔서 탄자니아 쪽으로 세렝게티 어, 내셔널 파크하고 응고롱고로 내셔널 파크를 더불어서 킬리만자로, 마운틴 킬리만자로 내셔널 파크를 가서 같이 돌아보는 <clears throat> 겨울에 십이월, 일월, 이월에 가는 게 좋겠다. 그리고 더군다나 허니문 시즌에 가는 것이 더더욱 좋다. 이 허니문은 소위 얘기해서 우리가 보는 개체 동물들의 허니문 시즌. 그때가 언제냐? 일월, 이월이거든요. 일, 이월. 그럼 개, 동물들의 개체수가 엄청나게 많게 되겠죠. 그래서 그런 것까지 같이 볼 수 있는 시즌. 그래서 여기서 말한 아프리카 방문하기를 좋은 시절은 이렇게 표현하기는 조금은 어불성설하지만 이건 이제 사파리 하기에, 음? 케냐, 탄자니아 쪽을 하기엔 오히려 십이월, 일월, 이월을 추천해드리는 게 좋겠다. 이집트 같은 경우도 그렇지만 결국에는 겨울이 좀 더 낫다. 기온이 살짝 떨어지기 때문에 한여름에 가는 건 살짝 좀 너무 더우니까. 모로코도 마찬가지죠. 모로코도 봄, 가을에 방문하는 것이 훨씬 더 유리하다라는 이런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아시겠죠? 그런데 여러분들이 그 방금 말씀드린 이런 날씨도, 이 아프리카는 이게 되게 많아요.
응? 그 우리나라 외교통상부에서 정해 결정된 거죠. 응? 여행을 자제를 해야 된다. 여행에 유의해야 된다. 철수해야 된다. 여행 금지 지역들이 있는 곳이 아프리카 지역이다. 그래서 그렇기 때문에 그걸 조심해서, 응? 상황을 봐가면서 어, 컨텐츠를 만들어내서 컨텐츠를 찾아서 컨텐츠를 정해놓고 프로그램을 만들어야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수업 들으시냐고 고생하셨고 하기에 이제 출석 과제를 작성해서 제출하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자, 첫째, 시장 분석의 의의는 뭐라 그랬을까요? 제가 시장 분석하는 의의를 갖다 몇 가지를 갖다 정리를 해드렸어요. 그래서 하나, 둘, 셋 이렇게 작성해서 보내주시면 되고요. 다음에 시장 환경 분석에서 사회 경제적 환경의 분석은 뭘까요? 뭐의 뼈대가 만들어진다고 이런 뭐 저런 얘기를 했었죠. 그거 작성하시면 되고, 다음에 관광객의 동향이나 행태를 분석하는 방법은 무엇이 있을까요? 대략 이게 다섯 가지 지금 현재 있다 그랬죠. 최근에 것까지. 다음에 이제 그 어떤 경쟁 상품을 분석하는 데 있어서 벤치마킹이 있다 그랬잖아요. 그 벤치마킹의 유형이 세 가지가 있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어, 지이, General Electric, 지이 음, 이런 그 회사의 그 사례까지 들어가면서 세 가지가 있었다고 말씀을 드렸죠. 그거 작성해 가지고 어, 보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도 수업 들으시느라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